저는 기본 복장보다 이 복장이 더 좋은 것 같아서.
어 그럼 젠 두 개 까시고 제가 그러면 다리 쪽에
When he discovered a burnt-out truck on his this morning.
트랩 깔고 해야겠습니다.
Gaines was patrolling the perimeter of his land just after sunrise when he saw the truck in the distance.
어 폭은 어디 어디 까십니까? 위치 파악한 다음에 이제 거기 나중에 뭐
폭이요? 일단 할배랑 퓨즈.
But closer inspection led Gaines to find currently
최대한 퓨즈. 그러면은 저 이 다리랑 컨테이너 그냥 두 개 깐 다음에
네.
filled with feet away.
하나를 그냥 벨브에다 하겠습니다.
네.
Gaines says the truck didn't look familiar, though he suspects someone is going to be missing that money.
이게 어차피 히치가 더 빨라 갖고 우선은 이게 핸즈가 젠 쪽 보는 게 맞습니다.
네.
근데 쿡을 안 하니까 좀 불안하긴 한데.
아, 코니, 코니 이거 주시해야 돼.
아니 아.
This'll be a blast, baby.
아 여기 시작이네. 아.
아이씨, 벌써 깨웠네.
너무 좋다.
아, 일정 시간 동안 할배 좀 안 깼으면 좋겠다, 이거. 아, 왜 생존자들이 이걸 꼭 빨리 깨게 만들어가지고.
네.
생존마만, 아니, 살인마들만 불리하고.
<unintelligible>
조금, 솔직히 그거 좀 불안, 불합리하지 않아요?
너무 심하게 불합리합니다. 항상 욕 욕하지 않 도둑놈 새끼들만 유리하
아, 좀, 너무해요, 진짜. 예. 어, 잠깐만, 집안에 피가 없나? 아니, 피가 아니라 퓨즈가 없나?
Ain't no going back now. The cat's out of the bag.
아, 퓨즈 여기 있다. 안방이 아니고, 여기 어디라고 해야 되지? 그, 아, 그, 부엌 옆에.
거기 거기 화장실 옆에 있는 거.
네, 화장실 옆에. 음. 여기다 하나 깔아놔야 돼.
그러면 코니 사백 점.
네. 아, 무섭, 아, 뭔가 무섭다, 되게. 어, 여기다 깔아야 되겠다. 잠깐만.
아 밸브 바로 못 갈 것 같습니다. 아 씨.
아, 이런.
아니다. 아 저 아 저 아니다. 코니 보였다, 코니 보였다. 코니 지금 컨테이너
어, 잠깐만.
Who you plan on running to exactly?
컨테 아 아니 다리 쪽, 다리 쪽.
와이어 나갔어요.
The fuzz ain't coming to save you.
퓨즈 쪽 왔다가. 빨리 폭탄 설치해야 되겠다, 이거. 어이씨, 무섭, 무섭다, 이거.
최대 히치.
어이씨, 벌써 지나다니고 있어. 저 나쁜, 저 나쁜 놈 저거.
Welcome to our bunny farm. Me and the fam don't mean no harm.
버지니아 이 나쁜 자식. 아이씨, 문빵 당했어요? 아니, 이 새끼들이?
그러면 아이고, 아이고 문빵.
아, 이러면은 피를 못 먹잖아. 아이씨, 환장하겠네.
컨테이너.
컨테이너 쪽, 컨테이너 쪽 아직 괜찮아요.
저 어그로 끄는 겁니다 일부러.
쟤는 괜찮나? 잠깐만, 쟤는 한번 봐야 되겠다, 이거. 불안한데?
네 젠 봐야 됩니다.
어, 쟤, 어, 여기 있다. 한 명 있어요. 여기 버지니아. 버지니아랑 둘 다 있어요.
You mind helping?
네.
아이씨, 이거 못 막겠다, 이거.
어 여기 리핸드. 아 리핸드 어깨빵.
폭탄 터지겠다. 아이씨, 문빵 당했어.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이러면은 피를 못 먹이잖아. 아, 씨. 폭탄 여기다 설치해야 되겠다. 어? 한 명 출혈 걸렸다.
우선 블러 블러드 아웃.
It'll be tough toenails now.
예.
어 리엔드
여기 한 명 있다. 여기, 여기 아, 마리아도 있어요.
리엔드 여기 있습니다.
아, 마리아인가? 여기 두 명 있어요. 코니도 있어요, 이쪽에.
Feel.
코니 견제 중. 화장실로 들어갔어요.
리엔드 중앙.
예, 화장, 화장실로 들어갔어요.
네.
아, 이 새끼들이 이쪽으로 다 오려고 그러네. 폭탄 한 번 터졌고. 아, 이러면 피를 못 먹이잖아, 자꾸.
You're either flying or crying. Which one's it gonna be?
이놈들이 절대로. 절, 코니 원다운 시켰어요?
우선 원 다운. 코니 원 다운 시켰습니다. 네 대 때려 갖고.
오케이, 나이스.
네네.
We sure are hungry.
일단 피, 피 먹이고.
Grill them bones. They'll lick your brain like an ice cream cone.
어 죽나?
<laughs>
버러지니아. 저거 꼭 죽여야 된다.
아, 흥분했다. 목소리 좀 낮춰야 되겠어요.
아 마리아 소리였구나.
If you're looking for sympathy, it's in the dictionary between shit and syphilis.
폭탄, 폭탄 만들어야 되겠다. 아, 빨리 삼 렙이 돼야 되는데. 아, 삼 렙 만들기가 왜 이렇게 힘들어.
아까 버러지니아도 개패는데.
예.
Get back here and take this pounding.
아 씨 왜 이렇게 안 죽냐. 역시 튼튼해.
폭탄을 이런 데다 깔아주면 좋아하더라고요. 문도 잘못, 잘하면 부실 수도 있고.
It's boom time.
버러지니아 천 점 넘었습니다.
어, 그래요?
저 어디 뚫린 게 아닌가 싶은데.
뭔가 퓨즈
우선
Black
쪽이 좀,
덫은 괜찮습니다.
hit him with a bone. This old freak is rolling home.
카베 쪽 덫은 괜찮은데
예. 버지니아가 왜 천점이지? 아, 이거 무섭다, 뭔가.
How did it all begin? With a big bang, baby.
빨리 피를 좀 먹여야 되겠어.
<laughs> Boom, boom, boom.
피 먹이고, 이거. 할, 할배 쪽에 이거 접근 못하게 해야 돼.
왼쪽에 저거 toolkit 막 건들고 있습니다. 어 덫, 덫, 덫.
어, 걸렸다. 뭔가.
That's my sweet meat.
코니 우물 쪽으로 도망가고 있어요. 어, 우물로 도망간다, 코니.
네.
네, 떨어졌어요. 네, 피만 좀 먹고.
알겠습니다. 아 근데 이게 얘 어빌 썼습니다. 아 씨.
어빌 썼어요?
우선 우선 뚫려서 이제 카베 쪽 보겠습니다.
아이, 그지가. 예. 저는 일단 이쪽 돌아다니면서 피 좀. 아, 퓨즈 쪽이, 미치겠네. 잠깐만.
Y'all about to see my serious side.
아, 저쪽에 버지니아 있구나.
Now get over here and take what's coming to you.
아 문 닫고 올걸. 씨. 아 나 너무 급했다.
어? 아, 이 새끼. 아이씨, 바로 옆으로 지나갔어. 나쁜 새끼. 아이씨, 안 보여.
Uh,
빨리 피를 먹여야 된다. 할배를. 아이씨, 어비를 썼네.
Got 'em.
폭탄 터졌다. 예.
어, 좋습니다. 어, 죽었나?
그래플, 이거 좀 도와주세요, 누가! 으악! 마리아라.
어, 저 조금 멉니다.
제발.
아,
아, 이런. 못 잡나?
저 가고 있습니다.
아, 이겼어. 오케이. 나이스.
어, 이상.
이겼다.
좋습니다.
나이스.
저 다시 카비로 갑니다.
네네네네.
Now?
아, 잡았다. 아이, 큰일 날 뻔했네, 이거. 이 폭탄이
아, 뭔 볼 수가 없, 아이씨. 덫을 건들 수가 없냐, 왜. 아, 이거 개쓰레기 판정.
피 빨리 먹이고.
Here, this ought to spring you to life.
아이씨. 이게 뭐냐고.
잠깐만, 철조망 열리는 소리가 들렸는데 카베 괜찮나요?
제가, 제가, 제가 지금 이거 덫 막 하고 있습니다. 아이, 개쓰레기 같은 판정.
아,
와.
폭탄 좀 설치해놔야 돼.
컨테이너 좀 열어두겠습니다.
네. 폭탄 여기 문 쪽에 설치해가지고 문 다 부서지게. 아, 여기도 이런 데다 해놔야 되겠다. 예, 어떻게 되나 한번 보자.
여기 랜드.
아이, 씨발.
랜드 카베. 아, 지금 이제 카베 쪽 문 열렸습니다.
I can hear y'all.
아, 뻘짓하고 있을 때 열렸냐.
You might want to dummy up.
버지니아 가로 두 번 썼고, 버지니아 계단.
네.
얘 퓨즈 쪽으로 가고 있다, 지금. 다시 내려왔구나. 어, 저쪽이다. 화장실로 들어가나?
This'll bug 'em.
하나, 하나 풀어야겠다. 하나 풀고. 하나 풀고 틈새 껴야겠다. 포니 basement.
포니, 어, 포니 basement.
No use in delaying. Come on out.
Nice.
The closest help's over is East Jesus.
어, 죽겠다.
Ain't nobody saving you.
요즘 환절기라 감기가.
Aw, don't split. I ain't had my fun yet.
제가 지금 카베에 고정돼 있어갖고 거기서 이제 잘 막아주시면 감사합니다.
예. 어, 잠깐만요. 여기 피 좀, 젠 옆에 있는 피 좀 먹는다고.
네.
You're hanging on to a life that's already gone, baby.
할배 쪽에 폭탄 설치해서 아마 쉽게 접근 못할 거예요.
We sure are hungry.
아, 가서 좀 두드려 패야 되는데.
Grill them bones.
아, 여기 있다.
Lick your brain like an ice
아, 카베가 뚫리는 바람에.
버지니아?
cream cone. <laughs>
버지니아 또 연기 썼다, 이거.
어, 지하 쪽에서 쓰는 건 낭비, 그냥 어그로 끌려는 건데.
또 연기. 그러니까. 칼찌. 음. 네가 뭐 칼찌 쓰면 어쩔 건데. <laughs> 퓨즈 쪽이랑.
If you're looking for sympathy, it's in the dictionary between shit and syphilis.
아, 역시 생존마에 유리한 게임, 진짜. 아, 이게 뭐야, 이게.
그 컨 우선은 카베 쪽 환하게 열어 놨는데 컨테이너 옆에 컨테이너에 피 하나 있긴 합니다.
Get back here and take this pounding.
예. 미드를 체크하라고요?
어 이쪽에 그 조그만 여는 네.
어, 버지니아? 버지니아 부엌? 버지니아 부엌? 할배 쪽?
할아버지.
예, 할아버지. 폭탄 이거 터졌겠다. 아, 안 터졌네. 폭탄 안 터졌어. 다시 주, 다시 여기 어디로 갔지? 아, 밖으로 나갔다. 컨테이너 쪽이다, 이거. 컨테이너로 들어갔어요, 버지니아.
네.
아, 문빵 당함. 네, 저기 있어요. 네, 다행이다. 어, 두 명 다 있어요, 여기.
기절.
코니, 코니, 코니도 있어요. 아, 이거 도와야 되겠다, 이거. 뭐지?
어 어 아 코니 여기 있네.
어, 버지니아 죽었네? 뭐야. 코니 저거 막아야 돼요. 저거 뭔가, 어, grapple.
여기 있습니다.
아, 얘 죽여야 되겠다.
어 어깨빵. 어깨빵 빠졌습니다.
코니, 코니.
네 코니.
아, 문 열었다.
전기 누웠다.
전기, 전기. 이 새끼 이거 전기도 안 끄고.
아씨.
아유, 이게 빗나가네. 아, 이거.
두 대 때렸습니다.
예.
다운, 다운. 지지.
It won't be long.
코니 사망.
아니요, 와, 리랜드 아직 살아있지 않나요? 아, 리랜드만 남았다, 이제.
코니, 코니 사망, 코니 사망입니다.
Nice, nice, nice. 어, nice. 그럼 이제 피 한 번 먹이고. 아, 이제 올라온다, 이 새끼, 이거.
우선은
아니, 아니구나.
음.
다른 데로 가고 있네. 빨리 피를 먹여야 되겠어.
They need to start taking better
할배 쪽에 덫 깔겠습니다.
네.
care of you around here. Knick-knack, paddywhack,
<clears throat> 제가
아, 나가네.
hit 'em with a bone.
나갔네요.
것 같네요.
This old rolling home.
이 승산이 없으니까.
어.
Nice. 이제 오렙 됐다. 아, 이제 오렙 됐네. 에헤이.
좋습니다. 그래도 점수는 먹고 가서.
네.
That's my sweet meat.
아 시원시원해서 좋네 히치. <laughs>
아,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야 추억의 강종은 뭐냐.
아.
확실히 히치로 덫 깔아 놓으면은 그냥.